달맞이 연애 이막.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자는 정말 돈만 볼까요? 오십 대 이후 여자가 사랑에서 찾는 진짜 조건은 무엇일까요? 이 질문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흔듭니다. 나이가 들면 사랑에도 계산이 따를 거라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경제력이 전부라고, 돈이 있으면 관계가 더 쉽게 이어질 거라고 말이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경제적으로 풍족했는데도 외로움과 상처 속에서 관계가 금세 무너지는 경우를 우리는 주변에서 종종 봅니다. 한 여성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생활에 부족함은 없었어요. 그런데 제 마음을 존중해주지 않는 그 사람과는 하루가 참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녀에게 필요한 건 돈이 아니라 존중과 따뜻한 태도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중년 이후 여자가 사랑에서 진짜로 원하는 조건, 돈보다 더 깊이 마음을 움직이는 다섯 가지 기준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존중, 편안함, 배려, 꾸준한 표현, 그리고 함께하는 미래. 이 다섯 가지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관계를 바꾸는지 차근차근 풀어가겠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먼저 많은 사람들이 믿는 오해, 돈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이 왜 틀렸는지 그 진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돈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사랑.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결국 경제력이 전부야. 돈만 있으면 사랑도 쉽게 이어지지 않겠어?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르게 흐릅니다. 한 커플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들은 넉넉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넓은 집, 좋은 차, 부족함 없는 환경. 주변에서 보기엔 부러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보이지 않는 균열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생활비와 물질을 책임지면 자신의 역할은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마음은 점점 메말라갔습니다. 돈은 충분했지만 대화가 없었어요. 내 마음을 들어주는 사람이 옆에 없다는 게 무엇보다도 외로웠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경제적으로는 풍족했지만 정서적으로는 서로 멀어져 버렸습니다. 아내는 늘 외롭다고 말했고 남편은 왜 그러냐는 듯 답답해했습니다.
이 사례가 알려주는 건 분명합니다. 안정감은 돈에서 올 수 있지만 관계를 지속시키는 힘은 정서적인 요소에서 나옵니다. 심리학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안전을 확보하면 그 다음엔 공감과 연결을 찾게 된다고요. 즉, 돈이 기초가 될 수는 있어도 그 위에 마음의 다리가 놓이지 않으면 관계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중년의 사랑에서 돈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삶의 무게가 커질수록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정서적 교류가 더 큰 가치를 갖게 되는 겁니다. 다음 장에서는 여자가 돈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조건 중 첫 번째, 바로 존중하는 태도가 왜 사랑의 출발점인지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존중하는 태도. 중년의 사랑에서 가장 먼저 확인되는 조건은 바로 존중입니다. 젊을 때는 다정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증거가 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달라집니다. 말 자체보다 그 말이 담긴 태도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녀는 남편과의 긴 시간 동안 물질적으로 부족함 없이 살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작은 일로 상처를 받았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 그 무심한 한마디는 그녀의 마음을 깊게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순간 사랑은 멀어질 수밖에 없다는 걸. 반대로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모임을 다녀온 어느 날 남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즐거워 보이더라. 당신 웃는 모습이 참 좋았어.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녀는 그 말에서 존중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행복을 함께 바라봐주는 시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사례는 같은 말이어도 태도에 따라 얼마나 다르게 다가오는지를 보여줍니다. 심리적으로도 존중은 상대가 나를 안전한 존재로 인정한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자존감과 삶의 무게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존중받는 순간 마음이 열리고 사랑이 더 깊어집니다. 결국 존중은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조건이자 중년의 사랑을 지켜주는 가장 기본적인 힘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존중 다음으로 중요한 조건, 함께 있을 때의 편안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함께 있을 때 편안한 마음. 사랑을 오래 지켜주는 힘은 특별한 이벤트보다 그냥 함께 있을 때 느껴지는 편안함에서 옵니다. 젊을 때는 설레는 긴장감이 필요했지만 나이가 들면 달라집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옆에 있기만 해도 마음이 놓이는 사람이 더 큰 힘이 됩니다. 한 중년 여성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녀는 남편과 사별한 뒤 오랫동안 혼자 지냈습니다. 그러다 동네 산책 모임에서 비슷한 또래의 남성을 만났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달라졌습니다. 둘이 함께 걸을 때 굳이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옆에 걷기만 해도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지고 혼자가 아니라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누군가 옆에 있어도 불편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숨 쉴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큰 위로일 줄 몰랐어요. 이 사례가 보여주는 건 단순합니다. 사랑은 큰 말이나 화려한 행동에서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편안함은 곧 존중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상대를 억지로 바꾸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줄 때 생겨나는 감정이니까요. 심리적으로도 사람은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편안한 공기를 느낄 때 안정과 행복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년의 사랑에서 편안함은 돈보다 중요한 조건입니다. 말없이 옆에 있어도 좋은 사람, 그런 인연이야말로 오래 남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여자가 사랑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세 번째 조건, 바로 건강과 생활을 함께 챙겨주는 마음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삼. 건강과 생활을 챙겨주는 마음. 중년의 사랑에서 돈보다 더 크게 다가오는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서로의 건강과 생활을 챙겨주는 마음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작은 피로도 크게 다가오고 생활 습관 하나가 건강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이때 곁에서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무엇보다도 큰 힘이 됩니다. 한 부부 같은 커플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오십 대 후반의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늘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의 건강을 소홀히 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함께하던 남성이 말했습니다.
저녁에 같이 산책해요. 혼자보다는 둘이 걷는 게 훨씬 좋아요. 그 말을 계기로 그들은 매일 저녁 삼십 분씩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의무처럼 느껴졌지만 점점 그 시간은 두 사람만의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걷는 동안 대화도 늘었고 서로의 생활 습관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여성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건강을 위해 시작했는데 오히려 마음이 더 가까워졌어요. 내 몸을 걱정해주는 그 마음이 무슨 말보다 큰 사랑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사례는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돈이 보장해주는 편리함보다 하루의 작은 습관을 함께 챙겨주는 마음이 사랑을 더 오래 지켜준다는 겁니다. 심리학적으로도 돌봄은 가장 강력한 애정의 신호입니다. 상대의 몸과 생활을 아끼는 마음은 그 자체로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만듭니다. 결국 중년의 사랑에서 건강을 챙겨주는 행동은 미래를 함께하겠다는 약속과도 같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돈보다 더 오래가는 조건 네 번째, 작은 표현의 꾸준함이 왜 중요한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사. 작은 표현의 꾸준함. 사랑을 지켜주는 건 크고 화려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오히려 소소한 표현이 꾸준히 이어질 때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 젊을 때는 큰 선물이나 특별한 여행이 마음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달라집니다. 짧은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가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한 중년 커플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들은 십 년 넘게 함께 지냈습니다. 남편은 매일 아침 출근할 때 아내에게 짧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잘 잤어요? 오늘도 힘내요. 그 짧은 문자가 하루를 시작하는 힘이 되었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별것 아닌 줄 알았는데 그 문자가 없으면 허전했어요. 매일 이어지는 그 한 줄 덕분에 내가 소중하다고 느꼈습니다. 이처럼 꾸준한 표현은 상대에게 안정된 사랑을 전달합니다. 심리적으로도 반복된 긍정의 메시지는 상대의 마음속에 나는 인정받고 있다는 안정감을 심어줍니다. 중년의 사랑은 큰 이벤트보다 작은 일상의 축적에서 완성됩니다. 고마워요. 잘 다녀오세요. 이 한마디가 서로의 관계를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조건, 그건 바로 작은 표현을 꾸준히 이어가는 태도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여자가 정말 원하고 돈보다 더 큰 의미를 두는 다섯 번째 조건, 미래를 함께 그리는 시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오. 미래를 함께 그리는 시선. 중년의 사랑에서 가장 큰 힘이 되는 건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내 미래에 당신이 있다는 암시입니다. 젊을 때는 당장의 설렘이 중요했지만 오십 대 이후에는 다릅니다. 앞으로의 삶을 누구와 어떻게 살아갈지가 사랑의 무게를 결정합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그녀는 오랜 연애 끝에 남자친구가 자꾸 앞으로라는 말을 꺼내는 걸 들었습니다. 앞으로 같이 여행 가면 좋겠다. 앞으로 건강검진은 같이 다니자. 그 짧은 말 속에서 그녀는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아, 그는 내 옆에서 미래를 함께하려는 사람이구나. 반대로 어떤 관계는 달랐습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했는데도 상대가 미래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늘 오늘만 즐겁게 지내자는 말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내가 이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사람일까? 이 사례들이 보여주는 건 분명합니다. 미래를 함께 그리는 시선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신뢰의 증거라는 사실입니다. 심리적으로도 사람은 내일을 함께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때 안정과 헌신을 느낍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여생을 함께할 동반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라는 한마디가 사랑을 지탱하는 큰 힘이 됩니다. 돈은 현재의 편리를 주지만 미래를 함께 이야기하는 사람만이 진짜 동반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오늘 다룬 다섯 가지 조건을 정리하면서 중년의 사랑이 오래 가려면 무엇을 지켜야 하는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돈보다 중요한 건 그녀의 마음을 지켜주는 태도. 오늘 우리는 중년 이후 여자가 사랑에서 진짜로 원하는 것, 돈보다 더 중요한 다섯 가지 조건을 살펴봤습니다. 첫째, 존중하는 태도. 둘째, 함께 있을 때의 편안함. 셋째, 건강과 생활을 챙겨주는 마음. 넷째, 작은 표현의 꾸준함. 다섯째, 미래를 함께 그리는 시선. 이 다섯 가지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가치입니다. 그리고 중년의 사랑을 오래 지켜주는 진짜 조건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물질보다 마음에서 완성됩니다. 존중과 편안함, 배려와 꾸준함, 그리고 함께할 미래를 바라보는 태도. 이것이 여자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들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돈은 생활을 편하게 하지만 마음을 지켜주는 건 태도입니다. 오늘의 작은 태도가 내일의 큰 사랑을 지켜줍니다. 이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은 더 많은 중년 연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됐다면 달맞이 연애 이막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컨텐츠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